GraphQL 발표를 맡은 오현석입니다. GraphQL은 무엇인지 오늘 발표를 맡게 됐고요. GraphQL은 몇 가지 특징을 갖는 에이피아이용 query 언어이자 runtime입니다. 이천십이 년 페이스북, 현 메타에서 만들었고 많은 회사에서 기존의 RESTful 에이피아이를 대체하는 방식으로 채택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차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raphQL의 특징, GraphQL은 REST 에이피아이와 어떻게 다른지, GraphQL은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리고 GraphQL의 스키마, 타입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raphQL이 갖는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율적인 데이터 fetching, 강력한 타입 시스템, 선언적인 성격, 그래프 기반, 그래프 기반을 하고 있는 데이터 모델, 실시간성을 GraphQL의 특징으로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효율적인 데이터 fetching에 대해 알아보면 GraphQL을 이용하면 클라이언트가 한 번의 요청만으로 필요한 데이터를 요청하고 수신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뒤에 REST 에이피아이와 비교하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raphQL을 사용하면 데이터베이스, microservice, 외부 에이피아이 등을 포함하는 여러 소스에서 데이터를 검색해서 단일 응답으로 클라이언트에 반환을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타입 시스템. GraphQL에는 에이피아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타입과 연산을 정의하는 타입 스키마가 존재합니다. 이는 서버와 클라이언트 사이에 명확한 제약을 부여하기 때문에 에이피아이를 보다 쉽게 이해하고 작업할 수 있게 됩니다. TypeScript와 같은 타입 언어들이 가지는 특성과 비슷하게 개발 단계 초기에 오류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선언적인 성격은 GraphQL을 사용하면 클라이언트는 검색할 데이터를 지정하고 서버는 해당 데이터를 반환한 책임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선언적인 특성 덕분에 에이피아이의 설계가 유연하고 단순해질 수 있으며 추후 에이피아이의 발전이 보다 쉬워질 수 있습니다. GraphQL은 데이, 그래프 데이터 모델을 기반으로 해요 하기 때문에 REST 에이피아이의 경우보다 데이터 간의 관계가 복잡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관계형 데이터 모델로는 모델링하기 어려운 다대다 관계를 포함한 보다 유연한 데이터 관계가 가능해집니다. GraphQL은 구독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클라이언트는 서버에서 실시간으로 데이, 업데이트를 수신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특성은 채팅 어플리케이션이나 실시간 대시보드와 같은 경우에 적합할 수 있습니다. GraphQL과 REST 에이피아이를 비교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GraphQL의 특징을 중심으로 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데이터 fetching에서의 차이가 있습니다. REST 에이피아이의 경우 필요한 데이터를 여러 번 요청해야 하거나 필요 이상의 많은 데이터를 반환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underfetching과 overfetching이라고 하는데 underfetching은 데이터를 요청할 때 필요한 데이터가 여러 군데 분산되어 있어 여러 endpoint를 향한 요청이 복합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Overfetching의 경우 해당 endpoint에서 받는 정보에 필요하지 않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는, 포함되어 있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런 overfetching과 underfetching 양쪽 모두 필요 이상의 네트워크 비용을 소모하는 특징이 있, 있습니다. 반면 GraphQL을 사용하면 클라이언트는 한 번의 요청만으로 필요한 데이터를 요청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타입 시스템은 GraphQL은 자체적으로 강한 타입 시스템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클라이언트는 스키마를 통해 사용 가능한 데이터와 유효한 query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REST 에이피아이의 경우 표준화된 스키마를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클라이언트는 문서, 문서와 시행착오에 의존해야 하는 단점이 생깁니다. 유연함. GraphQL은 클라이언트가 서버 측의 코드 변경 없이도 query 구조의 변경만을 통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바꿔서 요청할 수 있습니다. 반면 REST 에이피아이의 경우 응답의 구조가 서버에 의해 이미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응답 구조의 변경에도 서버 측의 코드, 클라이언트 측의 코드가 변경되어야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REST 에이피아이의 경우 endpoint 레벨에서만 cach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 응답이 caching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클라이언트는 필요 이상의 데이터를 검색하거나 관련 데이터를 추가로 요청해야 할 수 있어 앞서 데이터 fetching에서 언급된 underfetching이나 overfetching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 GraphQL의 응답은 필드 레벨에서 캐시가 가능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는 응답의 특정 필드만을 캐시하여 후속 요청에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성. REST 에이피아이는 실시간성을 보장하기 위해 검색할 업데이트가 없더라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요청해야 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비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반면 GraphQL은 구독이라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사용하면 클라이언트는 관심 있는 데이터를 지정하여 서버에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이 설정되면 클라이언트와 서버 사이의 영구 연결이 설정되고 서버에서 업데이트가 발생 시 클라이언트에 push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다음은 GraphQL의 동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raphQL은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데이터를 query를 통해 요청할 시 서버는 해당 query를 해결하고 요청받은 데이터를 클라이언트에 반환하는 방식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클라이언트는 서버에 요청을 보냅니다. 이 요청은 query일 수도 있고 mutation일 수도 있습니다. query는 데이터 유형을 정, 정의하는 스키마에 따라서 구문 분석과 유효성 검사를 거치게 됩니다. 다음 서버는 필요한 데이터를 가져오고 반환 로직을 실행하여 아, 변환 로직을 실행하여 query를 해결합니다. 이 과정을 resolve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처리된 데이터는 JSON 형태로 클라이언트에 반환되게 됩니다. 서버에 도달한 GraphQL query들은 서버 측에 작성된 resolver들에 의해 처리가 되는데 resolver 함수는 스키마에 지정된 타입들을 기반으로 각 타입의 각 필드에 대한 요청을 해석하고 처리하는 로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서버로 query가 들어오면 서버는 스키마를 통해 지정된 타입 시스템에 따라 해당 query를 검증, validation 하는 과정을 진행하고 문제가 없다면 resolve 함수를 호출하여 해당 query를 실행, execution하고 그 결과를 클라이언트에 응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GraphQL의 스키마, 타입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타입 시스템은 크게 타입 시스템과 root types로 나뉘는데 root 타입의 경우 GraphQL에 가지고 있는 조금은 특이한 파트의 타입 시스템으로 조금 분리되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타입 시스템입니다. 타입 시스템은 GraphQL 에이피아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타입과 각 타입에 연관된 필드 및 해당 타입을 정의하게 됩니다. 타입은 스칼라 타입, object 타입, 인터페이스 타입, union 타입, enumeration 타입 또는 enum 타입, input object 타입이 존재합니다. 스칼라 타입은 string, int, float, boolean과 같은 원시값을 의미하고 스칼라 타입은 하위 필드, 스칼라 타입은 따로 필드를 갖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custom 스칼라 타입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custom 스칼라 타입은 위에 언급드린 원시값이 아닌 데이트 타입과 같은 custom 스칼라 타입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custom 스칼라 타입을 지정할 시 이미 지정 이미 해석된 해석이나 검증한 로직을 제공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해당 타입을 해석하고 검증하는 로직은 직접 구현해야 하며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도 이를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Object 타입은 여러 필드를 가질 수 있는 복잡한 객체를 의미합니다. 객체 타입은 필드에 의해 정의되며 해당 필드 자체 또한 타입이 지정되고 필수 혹은 선택인지가 정의되게 됩니다. 인터페이스 타입은 여러 object 타입 간에 공유되는 공통 필드의 집합을 정의하며 인터페이스 타입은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어떤 object라도 구현해야 하는 필드의 집합을 의미하게 됩니다. Union 타입은 단일 필드에서 반환할 수 있는 object, 타, object 타입의 집합을 정의합니다. Union 타입을 사용하면 어떤 특정 필드에서 둘 이상의 object 타입을 반환할 수 있게 됩니다. Enumeration 타입은 요일, 나라 이름 등과 같이 가능한 값의 고정된 집합을 정의하게 됩니다. Input object 타입은 mutation에 대한 입력 매개 변수를 정의하는 데 사용됩니다. Object 타입과 유사하지만 출력 필드가 아닌 입력 필드의 집합을 정의합니다. 타입 시스템을 정의할 때는 타입 자체를 정의하는 것 외에도 그것이 목록인지 혹은 null값이 아닌지를 정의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목록일 경우 해당 타입을 대괄호로 묶어서 정의하며 해당 타입의 값이 배열로 존재함을 의미하게 됩니다. Null 타입이 아닌 경우 타입 뒤에 느낌표를 추가하여 정의되며 해당 필드는 null 값을 가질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root 타입입니다. Root 타입은 GraphQL 에이피아이에 존재하는 세 가지 특수한 유형의 객체로 query, mutation, subscription이 존재합니다. 이와 같은 root 타입은 GraphQL 에이피아이에서 수행할 수 있는 세 가지 종류의 작업인 데이터 query, 데이터 변경, 그리고 데이, 실시간 업데이트를 위한 구독을 나타냅니다. 먼저 query입니다. Query는 모든 읽기 작업에 대한 root 타입으로 GraphQL 서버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데 사용됩니다. Query 타입에는 하나 이상의 필드가 존재할 수 있으며 각 필드는 query할 수 있는 특정 데이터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는 query의 예시입니다. 클라이언트가 이 query는 GraphQL 서버에게 아이디가 일, 이, 삼인 유저에 대한 정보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해당 유저의 name 필드, 이메일 필드를 요청하고 post, 유저가 가지고 있는 post 타입의 title과 content 필드를 요청하고 있는 query입니다. 다음은 mutation입니다. Mutation은 모든 쓰기 작업의 root 타입으로 GraphQL 서버에서 데이터를 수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Query 타입과 마찬가지로 하나 이상의 필드를 가질 수 있으며 각 필드는 수행할 수 있는 특정, 특정 쓰기 작업을 나타냅니다.
해당 코드는 새로운 post를 만드는 mutation의 예시입니다. input 값으로는 타이틀과 content를 갖는 object를 넘기고 있으며 응답 값으로는 생성된 post의 아이디와 타이틀 그리고 content 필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Subscription, 구독 타입은 모든 실시간 업데이트의 root 타입으로 GraphQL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데이터를 스트리밍하는 데 사용됩니다. 구독 타입도 역시 하나 이상의 필드가 있을 수 있으며 구독 타입의 각 필드는 구독할 수 있는 특정 데이터 stream을 나타냅니다. 스키마에서 query와 mutation 타입은 필수이지만 모든 GraphQL 에이피아이에 실시간 업데이트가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구독은 선택사항입니다. Root 타입들은 GraphQL 에이피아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연산을 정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클라이언트가 에이피아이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일관된 구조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런 스키마에는 타입과 root 타입을 지정하는 것 외에도 query 처리 방법에 대한 추가 지침을 GraphQL 서버에 제공하기 위해 사용될 지시문도 포함될 수 있는데, 이 지시 같은 경우는 caching 동작을 제어하거나 인증, 권한 부여를 수행하거나 기타 사용자 정의 동작을 제공하는 데 사용됩니다.